추종훈입니다. 기분 좋아 보세요. 이렇게 됐죠? 곧 있으면 제가 새로운 명성을 달성해야겠는데, 근데 왜 신냈냐? 보세요. 그래서 새로운 것도 뽑았습니다. 뭐 뽑았더라? 그레이. 그리고 얘 한 판만 이기면 되거든요. 딱 한 판만. 아까 판에서 이걸 계속 하고 있었는데 이걸 이제 알았어요. 롤패치잖아요. 그래서 갔다 오겠습니다. 간다 간다 뿅 하고 이기고 오겠습니다. 나이스. 오, 됐고. 아, 됐고. 이겼습니다. 이겼어요. 아니. 여러분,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.